자, 그러면은 방금 저희가 외부에서 어, 주차장까지 들어오는 실제 영상을 상시 녹화를 한번 봐볼게요. 비디오 리스트 한번 들어가 보고, 시간대가 지금 시간이 어, 일곱 시, 아, 아홉 시 사십, 오십 분 돼가니까 여기 보면은 음, 이십일 시 사십삼 분 차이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이건 아니고, 일곱 시, 이십일 시 사십삼 분, 이십일 시 삼십칠 분. 요, 요 영상 한번 볼까요? 자, 요 영상이 지금 이제 녹화된 영상입니다. 쓰리디로 녹화된 영상인데요. 제가 차를 한번 더 돌려볼게요. 어, 자, 이게 지금 녹화된 영상 한번 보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외부에서 들어올 때, 자, 여기는 이제 도로에서 들어온 영상이죠. 도로에 들어온 영상을, 음, 예, 내려와 잠깐 대기하고 있는 중이구나. 대기하고 있는 중인데, 자, 이게 지금 이제 제 차가 가고 있는데, 제가 핸들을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아까 내가 돌리놔서 그렇구나. 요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요렇게 투디 화면하고 투디 화면 하면 우측에 잘 보이죠. 어, 큰 화면에서 쓰리디를 잡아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는 녹화된 영상입니다. 예. 어, 카존 시즌 파이브 삼육공에서 이백오십육 기가가 어, 아까 들어오면서 촬영을 해놓은 영상 자료입니다. 이게 실제 녹화된 영상입니다. 자, 이쪽으로 좌측으로 들어오고, 경비실을 통과해서 좌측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투디 화면은 또 그냥 끝났네요. 그 다음에 그 전 걸 한번 볼게요. 아, 요거 아니구나. 요거 아니고 여기겠죠? 네, 여기겠죠? 자, 지하로 들어가는 영상 자료입니다. 여기는 이제 쓰리디 보면 좀 현란한데 이렇게 투디를 보면 되겠죠? 네, 투디로 지하 들어가는 도로입니다. 이게. 자, 실내에 들어오면 이게 좀 실제 어두운 곳인데 다시 쓰리디를 화면을 같이 볼게요. 여기서도 이제 영상, 녹화된 영상도 내가 또 펼쳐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뭐 내 마음대로. 이게 뭐 실제 우리가 주차 중에 이렇게 어떤 누가 사고 났을 때 우리가 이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은 이제 주행 영상이기 때문에. 자, 이것도 투디 화면으로 보시고, 우측 화면을 봐도 뭐 구별은 충분히 한데 여기 전망을 그냥 투디로 보면 더 깨끗하죠. 예. 지하로 내려가는 게 좀 한 삼, 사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예. 이제 제가 항상 좀 못 사는 곳에 있어 가지고 항상 이 주차 지하 삼 층으로 들어갑니다. 이럴 때는 쓰리디 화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주차를 해야 되는데, 아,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주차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편하게 보기는 우측 화면 변형이 불안한데 제가 프로 쓰리디 화면으로 펼치는 거예요. 차가 있다면은 완전히 각을 잡고 들어올 건데 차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왔어요. 음, 잘못 들어왔죠? 제가 촬영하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나가군요. 음. 음, 정상적인 주차를 했는데, 어, 그렇죠? 예, 여기서도 화면을 내가 돌려볼 수 있겠죠? 예. 이렇게 음, 주차 잘 했네. 아, 이렇게 이제 원래는 자, 여기까지만 촬영할게요.